오빠 소시지 먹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먹자. 어, 이거 이거 맛있어 보이지? 이거?
아, 드디어 찾았다. 할인?
오빠 이것도. 예쁘지?
오, 이쁜데?
내가 이거 하나 사줄게.
아이, 됐어. 뭐 이런 거를. 고마워. <laughs>
이하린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어? 할인?
뭐야?
아니야.
아, 오빠 가는 길에 편의점 좀 들리자.
그래.
오빠 파란불.
멤버십 있으세요?
할인. 할인이 맞지?
오빠.
할인이 맞잖아!
오빠 오늘 왜 그래? 어? 하루 종일 할인이 할인이. 아, 도대체 할인이가 누군데?
할인되셨습니다.
저도 할인 되나요?
케이티 멤버십 고객이라면 에스에스엠 온라인 쇼핑몰, 편의점, 마트 가는 곳마다 할인이 있다.
케이티 멤버십 있으세요?
쇼핑 할인 끝판왕 케이티 멤버십.
역시 케이티 멤버십은 할인받을 때가 많네. <laughs>